중구 구립 꿈벗도서관은 십일월 한 달간 절대역사서인 사마천의 사기에 대해 국내 최고의 전문가인 김영수 사학자와 함께하는 인문학 특강을 진행합니다. 사마천의 사기는 중국 전설상의 황제시대부터 작가 자신이 살았던 한 무제 때까지 이천여 년을 다룬 역사서인데요. 역사 속에 명멸해간 제왕과 제후 그리고 수많은 인물군상들과 각 나라의 생존사가 생생하게 담겨 있습니다. 동서양의 석학들은 이 책을 인간의 본질을 가장 날카롭게 파헤친 인간학의 보고라고도 하는데요. 김영수의 사기 이야기 특강은 총 삼 회에 걸쳐 운영되며 사회의 저명인사들이 말하는 사기에 대해 명사들의 사기, 사기를 통해 중국 역대 제국들의 흥망성쇠를 오늘날의 시각에서 살펴보는 흥망의 조건, 초한쟁패를 재조명하다를 마지막으로 다양한 이야기를 전달합니다. 중구청 관계자는 사기 속에 행간에 숨겨진 작가의 숨결이 느껴지는 문학적인 향수를 일깨우는 시간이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인천 중구티비 뉴스 이하경입니다.